5, 4, 3, 2, 1. 오늘 요거 먹어볼 거예요. 아이, 몰라. 와, 진짜 떡볶이에다 밥까지 먹으니까 칼로리 폭탄이네. 밖에를 한 번도 안 나갔어. 튀기지 마! 그거 와장창 깨진 거야, 얘가 떨어져가지고. 그래도 너무 졸립니다. 아우 씨. 우동 먹었거든요. 계속 이렇게 저어주고 있고. 레전더리예요, 레전더리. 나만 먹는 거니까 그냥 푹 찍어 먹어요. 오늘은 조금 다른 각도에서 찍어봅니다. 커피 이거 씻은 거. 빵도 다 먹었어요. 두 개밖에 안 남았어요. 오늘 장도 보러 가야 되겠다. 빵도 없고 뭐가 많이 없네요. 요거 두 개. 전자레인지 넣기. 요거는 쓰레기 버리기. 스프를 하나 먹어야 되겠어요. 아침으로 요거 컵 어니언 스프 있잖아요. 이거를 먹겠습니다. 갑자기 요거 빵 생각하니까는 먹어야 될 것 같네. 이거 아까 얼음 푼 그릇, 깨끗한 그릇인데 여기다 먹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헹구고 여기다 물을 적당량 탄 다음에 이제 얘를 1분 돌립니다. 네, 끝났고, 아 뜨거워. 그래서 저 스프가 1분이 끝나면 이제 요 빵이랑 커피랑 같이 먹을 예정입니다. 이제 좀 있으면은 출근 시간이 다 되거든요. 한 10분 남았어요. 얼른 출근 준비하겠습니다. 준비할 게 되게 많네, 아침부터. 쓰레기. 5, 4, 3, 2, 1. 이건 별로 안 뜨거워요. 됐습니다. 얘 먼저 가야 되겠다. 그리고 필수템 빵 먹기.
왜 이렇게 질기지? 스프는 제가 좀 걸쭉하게 먹는 걸 좋아해요. 얼마 안 남았다. 여러분, 일하고 오겠습니다. 이따가 점심시간에 다시 켜겠습니다. 아, 점심시간. 오늘 요거 먹어볼 거예요. 순살 떡볶이. 어디 갔냐? 여기. 요건데 요거 딱 반만 해서 먹어보려고요. 이게 2인분이라 그러더라고요. 어제 보니까. 이게 어떻게 2인분이야? 요거를 먹어볼 예정입니다. 지금 시간은 11시 16분이고 점심시간은 12시까지예요. 이게 7시 출근이다 보니까는 점심시간이 약간 브런치 시간대에 있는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여기다가 할 거예요. 조금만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어휴. 아니, 실패할 확률도 있으니까 절반만 조금만 하겠습니다. 한 요 정도 남겨놨어요. 요건 다음에 먹으려고. 이거를 물에다 씻으래요. 이거 씻고 올게요. 린스를 했어요. 물을 180ml, 180ml 넣으라네. 150도 아니고 180은 어떻게 해야 돼? 이게 500ml짜리거든요? 한 이 정도? 한 500ml짜리 한 요 정도? 아예 몰라. 불 켜기. 다 넣고 끓이라네 그냥. 소스도 반만 넣을 거예요. 반만. 반만 넣어요. 이 정도? 됐어. 얘도 야채 얘도 반만 넣을 거예요. 응, 됐어. 이거 반 맞나? 근데? 조금만 더 넣어야 되겠다. 됐어. 다 넣고 stirring occasionally, 가끔씩 저으라는데요. 아, 요거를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넣었어요. 떡을 좀 몇 번 씻은 다음에 소스 넣고 야채 넣고, 물이 저게 저만큼 들어간지는 잘 모르겠는데 조금 망빌 냄새가 나긴 하는데 어쨌든 일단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중간에 좀 몇 번 저어주라는데 이렇게 4분에서 5분 정도 끓이래요. 저거랑 이제 요 안에 어제 해놓은 밥이랑 같이 먹을 예정입니다. 오, 가끔씩 저어주라 그래서 저어주는 중. 근데 떡볶이 냄새가 그럴싸한데 냄새는? 이거를 4분, 5분 끓이라는 이유는 약간 떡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떡은 이 정도면 그만해도 되지 않을까? 좀 줄여야겠다. 요게 완성본. 그래도 그럴싸한데? 일단은 냄새는? 요거 소스 묻힌 젓가락 한번 먹어봐야 되겠다. 잠깐만요. 나쁘지 않네.
와, 넘칠 것 같다. 이거를 위에다 놔. 흐를까봐. 이동. 쏟을 것 같아. 쏟을 것 같아. 이렇게 먹을 겁니다. 맨날 똑같은 반찬에 이 떡볶이가 들어왔어. 아니 진짜 오늘은 조금 기분이 안 좋은 거예요, 아침에. 좀 덥네. 팬을 틀어야 되겠어. 오늘 좀 아침에 기분이 안 좋은 거예요. 그게 그냥 우울한 느낌 뭔지 알아요, 여러분? 맛있어. 그냥 우울한 느낌. 약간 좀 그런 거 있잖아요. 회사 다니다 보면은 띵 머리 맞는 느낌? 지금 뭐 하는 거지 내가? 그런 느낌. 지금 내가 뭐 하는 거지? 뭐 하는 걸까? 약간 현타 플러스 우울감. 이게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건가? 라는 그런 생각 있잖아요. 일하다 보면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저는 약간 방황의 시기 같은 그런 느낌? 맛있다. 와, 진짜 떡볶이에다 밥까지 먹으니까 칼로리 폭탄이네. 여러분, 그러면 저는 이거 먹고 퇴근하고 다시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 얼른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점심시간이 이제 30분도 안 남았어요. 퇴근! 오늘은 이거 먹을 거예요. 볶음밥. 그리고 볶음밥만 먹기 좀 그래가지고 계란도 먹을 겁니다. 계란. 이거 계란이에요. 이거 계란. 요거 두 개랑 요거랑 그리고 저 반찬 김치, 오징어채는 거의 다 먹었어요. 오징어채, 멸치 이렇게 해서 먹을 거예요. 오늘 너무 피곤해서 좀 잤어요. 와, 진짜 재택근무 너무... 원래 내일 출근이었거든요. 근데 재택근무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내일도 출근을 안 해요. 정말 일주일 동안 집에만 있는 거를 영상으로 찍고 밖에를 한 번도 안 나갔어요. 이래도 되는 건지. 그리고 또 장을 보러 나가야 되는데 장을 보러 나가기가 또 어마어마하게 귀찮은 거예요, 그게. 일단 사재기를 해놓은 거부터 먼저 먹자 뭐 요런 취지긴 한데 그래도 준비해야 됐다. 여기다가 먹을 거야. 이거 볶음밥. 아, 내일도 재택이 아니게 되니까는 뭔가 집에서 하니까는 좀 한계점이 많긴 하더라고요. 기름이 튀기기 시작했다. 3분. 안 돼! 튀기지 마! 튀기지 마! 튀기지 마! 아우. 계란이 튀겼네. 다 됐어. 요건 쓰레기통. 아무튼 그래가지고 내일은 좀 장을 보러 가려고요. 오늘은 뭐 이미 늦었어. 지금 5시 43분이에요. 4시에 딱 퇴근하고 진짜 잤거든요. 일단은 약간 현실 도피성 낮잠이었어. 낮잠? 현실 도피성 잠이었어. 왜냐면 오늘이 화요일이라는 거를, 아, 오늘 수요일이죠? 오늘 화요일이니 설마? 수요일일 거야. 수요일. 수요일이라는 사실도 믿어지지 않았거든요. 와, 수요일밖에 안 됐어? 막 이런 거? 연기가 왜 이렇게 많이 나지? 그래서 현실 도피성 잠을 잤습니다. 아이고. 좀 자고 일어나니까 좀 괜찮긴 하다. 연기가 많이 나네. 뭘? 연기가 왜 이렇게 많이 나? 김치랑 멸치. 젓가락. 먼저. 아. 물. 밥 먹으면서 넷플릭스를 보려고 그랬는데 넷플릭스에는 정말 끔찍한 게 지금 틀어졌어요. 납치 막 이런 범죄 그건데 제목이 뭐더라? 모름. 그냥 정말 소리만 들으려고 틀어놓은 거거든요. <laughs> 아, 그리고 여기 봐봐요. 제가 건드렸어요. 이게 여기가 이렇게 꺼끌꺼끌하게 뭐가 난 거예요. 여기 이렇게 만지면 3D처럼 이렇게 입체감 잡히는 거 알죠? 뭐 났을 때. 그래서 일단 지금 약을 발라놓긴 했는데 제가 또 건드렸어요, 그걸. <laughs> 여기 또 짜보겠다고. 아직 짤 애가 아닌데 그걸 또 짜보겠다고 건드린 거예요. 계란. 또 빨개졌어. 이렇게 빨개지고 짰으면은 말 안 하겠어. 짜지도 못하고 빨개지기만 하고. 제가 조금 걱정되는 게 뭐냐면 지금 이렇게 유튜브 찍고 있잖아요. 집에서 있는 거, 재택 이제 근무를 하는 거. 이게 재밌을지 안 재밌을지 잘 모르겠네.
재밌어 할 텐데. 이거 뭐 재밌는 게 있어야 말이죠. 집에만 있는데. 뜨거. 그럼 여러분, 저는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이제 촬영할 때 보니까는 저는 이렇게 저녁을 먹고 나서 자기 전에 또 카메라를 켜더라고요. 아마 이번에도 자기 전에 킬 것 같은데. 알았어. 알겠습니다, 여러분. 먹을게요. 요것도 이제 얼마 안 남았네. 하나 꺼내놓고 이제 모레 먹을 거. 이제 모레 먹으면은 이 통을 또 채워야 돼요. 크리미널 마인드인가? 그건가? 그거 틀어놓고 있는데 재밌어가지고 계속 보게 되는 것 같아. 아무튼 애기가 엄청 웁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하나 더 꺼내놓은 거. 이거 무슨 그 색깔이야. 에메랄드 색깔. 그쵸? 커피 지금 다 내렸고 바로 처리. 저만의 방법이죠. 먼지 들어가지 말라고 이렇게 딱. 옛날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이거를 안 하고 요거 있잖아요. 요거 갖다 이렇게 덮어놨단 말이에요. 여기에. 왜 그렇게 해놨는지 모르겠는데 이 집에 이사 오고 나서, 그러니까 두 번째 집까지는 그렇게 했어요. 밥그릇을 이제 덮어놓고 하다가 여기 이사 와가지고 밥그릇 이렇게 덮고 냉장고에서 꺼내는데 와장창 깨진 거예요. 얘가 떨어져가지고 깨진 거예요, 완전히. 그 다음부터는 이렇게 휴지로 덮어놔요. 냉장 보관. 아침에 딱 커피를 내려서 이제 제가 여기에다가 먹잖아요. 재택근무할 때는 여기다가 먹어요, 여러분. 근데 아침에 여기다 커피를 내리고 얼음을 넣어서 막 저으면은 약간 신선한 맛? 그런 방금 갓 내린 그런 커피 맛이 나서 좋기는 한데 이게 아이스를 먹는 느낌은 안 나더라고요. 저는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미리 전날에 내려놓으면 조금 맛은 조금 없는데 그냥 아이스로 먹기가 편하니까 저렇게 그냥 내려놔요. 귀찮으니까. 귀찮은 게 크죠. 아무튼 여기 남은 물도 버리고 저는 이제 샤워를 하러 갈 겁니다. 샤워하고 밥을 할까요? 내일 먹을 밥을 할까요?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빵 먹을 것도 없거든요. 홀푸드에서 사온 그 크로와상도 다 먹어가지고 밥을 해놓긴 해야 될 것 같은데 너무 귀찮은 그런 것도 있고 좀 그렇네요. 일단 샤워부터 먼저 하고 오겠습니다.
지금 샤워 다 마치고 나왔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지금 이 소리 들리실라나? 드르르르르 하는 소리. 이 옆집에서 환풍기 돌리는 소리거든요. 화장실. 근데 제 생각에는 옆집 애가 이 화장실에서 환풍기를 틀고 그 마리화나를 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이 환풍기가 계속 돌아가, 새벽 내내. 제가 저쪽에 거실에서 옛날에 마리화나 냄새가 난다고 이제 어디였더라? 오피스에다 얘기한 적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주방에서 안 피고 이 화장실 환풍기에다 대고 피는 것 같아요. 근데 화장실에서 피는 거는 괜찮아. 왜냐면 냄새가 안 넘어오더라고요. 화장실에서 피면 뭐 안 피는 거일 수도 있고 진짜 환풍기를 그냥 틀어놓은 거일 수도 있고. 머리는 조금 덜 말라가지고 다 마르면은 잘라고요. 어디서 내가 들었던 게 머리를 덜 말리고 자면은 이제 탈모의 위험성이 높아진다 이런 얘기를 어디서 들었거든요. 그것 때문에 그 다음부터는 좀 머리를 제대로 말리고 자려고 하는 편이에요. 드라이를 하면 되지 않냐 라고 말씀하시는데 드라이를 해서 바짝 말리면은 되지만은 뭔가 두피 건강상 아니면 머릿결 건강상 드라이기는 아침에만 바짝 말리는데 쓰고 저녁에는 그냥 자연 건조하는 거를 추구하는 편입니다. 침이 엄청 많이 튀었어요. 치읓자 발음할 때. 아무튼 끝입니다. 머리도 잘라야 되는데 미용실 같은 데가 문을 닫아서 5월 중순까지는 닫는다 그러더라고요. 어쩔 수 없죠. 얼굴에 여기 하관, 어디서부터 하관이지? 얼굴에 여기 있잖아요. 여기, 요쪽. 그러니까 하관? 하관 아니라 중관서부터 하관. 여기에 좀 뭐가 많이 나요 요새. 마스크도 안 쓰는데 왜 그런지 모르겠어. 여기를 제가 아까 건드렸잖아요. 이쪽은 빛이 좀 안 돼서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여기랑 여기 두 개 건드렸거든요 아까. 괜히 건드렸어. 일단 여기 약 바르고 자야 될 것 같아요. 여기도 막 뭐가 나기 시작했어요. 밖을 안 나가서 그런가? 아무튼 약 바르려고요. 너무 많이 짰네. 여기랑 여기도 건드렸어요. 여기는 뭐 난 거예요 지금. 미쳐버리겠네. 아무튼 여러분, 저는 그러면 크리미널 마인드 보고 오늘 하루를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 수요일 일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러면 내일 여러분 다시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
Joining us for dinner. You invited him to dinner? Sit back and just be like, I was wrong. You have nothing to say. Don't ever come at me like that. Buttons have been pushed. Keeping Up with the Kardashians, tonight at 8, only on E!
There are millions of people making from their imaginations in small towns.
TV를 틀었는데 TV에서는 카다시안을 하고 있네요. 이제 커피를 내려왔고요. 집에 빵이 없어가지고 그 홀푸드에서 사온 크로와상? 그걸 다 먹어가지고 계란 2개를 삶고 있습니다. 그거 계란 2개에다가 커피랑 같이 해서 먹고 점심으로는 아직 미정. 근데 고기 구워 먹을 것 같아요 또. 아, 너무 피곤하다 오늘은 진짜로. 잠이 안 깨요. 왜냐면 요새 계속 좀 늦게 자는 느낌이 나가지고 계속 잠이 안 깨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너무 졸립니다. 이제 좀 있으면 출근해야 돼가지고 여러분 출근하고 점심시간에 키도록 하겠습니다. 생강차 먹기 갑자기. 뭐 이렇게 세게 만들어놨어. 아우 씨. 뭐야? 됐다. 아, 정말 할머니 할아버지 분들은 진짜 이거 못 열겠다.
절전 자동 백미 백미.
여러분, 저는 퇴근했습니다. 지금 점심시간이 아니라 퇴근을 했어요. 아까 점심때는 우동 먹었거든요. 근데 우동 먹을 때 너무 그냥 바쁘기도 했고 오늘 그래서 카메라를 킬 시간이 없었어요. 근데 우동은 맛있게 먹었습니다. 오늘 저녁을 먹으려고 지금 카메라를 이렇게 켰는데 오늘은 어제 반만 먹은 떡볶이 그거 나머지 반 먹고, 그리고 고기도 반덩이 구워 먹고, 그리고 밥이랑 그렇게 같이 해서 먹을 것 같아요. 같이 해서 먹을 거예요. 고기, 떡볶이, 밥. 좀 약간 탄수화물 폭탄 쪽으로 좀 기울어진 것 같은데 고기라는 거를 꼈기 때문에 아예 탄수화물 100%는 아니라는 거. 아, 오늘 야채도 사와야 되는데 너무 귀찮고 나가면 안 될 것 같고 뭔가 귀찮은 거를 빙자한 외출 금지 같은 느낌이 들긴 하는데 그래도 나가기가 너무 싫어요. 밥 먹고 나서 오늘은 좀 햇빛이라도 쐬고 와야 되는데 밖을 정말 안 나가. 정말 두문불출 수준. 그래서 밥이 다 될 때까지 조금 나갔다 와볼까 생각했는데 정말 모르겠습니다.
밖에 나갔다 와가지고 밥 다 된 거 젓고 이제 떡볶이랑 고기 하려고요. 그래서 이거 두 개를 다 가동시켜야 돼요. 오늘 조금 약간 보상 심리가 좀 있는 날인데요. 뭘 보상 받을 만한 일을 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되지? 요거 먼저 씻을게요. 넣어서 여기다 넣어서 오늘은 다 먹는 걸로 다 먹고 이거 이제 헹구기. 헹구고 물 넣기. 물 다 넣고 끓이면 되는 건데. 아, 근데 물이 많아도 괜찮더라고요. 어제 먹어보니까. 올리고 오늘은 좀 다 넣어서 없애버려야죠. 오늘 좀 맵겠다. 또 다 넣기. 어이구 어이구. 버리기. 쓰레기통이 있거든요 여기에. 쓰레기 봉투. 고추장 바닥에 묻은 거 닦기. 얘를 해야 되겠습니다. 이제 고기를 구우려고요. 와, 잔인한 피가 물든 오일은 조금만 하고 고기를 먼저 자른 다음에 일단 불 줄여야 돼. 요거는 내일 먹을 거예요. 내일 저녁으로 먹으려고. 요거 고기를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닌가 싶지만 요거는 계속 이렇게 저어주고 있고 국물이 다 떨어졌어요. 이거는 좀 기다리고 있어요. 얘가 먼저 될 것 같은데? 그리고 밥은 준비 완료. 뒤집어 볼까요? 얘는 좀 불을 많이 줄여놔야 되겠어요. 고기가 좀 늦어질 것 같아요. 어우, 선풍기.
창문 좀 열고 올게요. 창문 열고 왔어요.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아이고, 떡볶이 국물 다 튀었네. 떡볶이도 져야 되고 고기도 구워야 되고. 그래도 행복한 그거 뭔지 아시죠, 여러분? 고기가 조금 더 조금만 더 익히면 될 것 같아요. 약간 지금 웰던 느낌인데 미디움까지 만들고 먹으려고요. 떡이 자꾸 달라붙는 것 같아가지고 계속 젓고 있어요. 주변에 다 튀어. 여러분, 완성본입니다. 여기는 고기랑 같이 먹을 쌈장, 여기 고기랑 밥, 떡볶이, 김치랑 여기 남은 오징어채. 이건 오늘 먹고 끝낼 거예요. 야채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식단이긴 한데 그래도 맛있게 즐기겠습니다. 지금 또 시간이 햇빛이 들어올 시간이어서 지금 요런 데 들어오잖아요, 햇빛이. 그래, 좋아요. 떡볶이 레전더리예요, 레전더리. 진짜 맛있어. 재구매 의사 100%입니다. 왜냐면 너무 맛있거든요. 쌈장이랑 같이 이거 고기, 쌈장. 뭐 어차피 나만 먹는 거니까 그냥 푹 찍어 먹어요. 오늘 카다시안 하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계속 옛날 에피소드를 계속 해주고 있어요. 근데 카다시안 조금 그만 봐야 되겠어.
Our lunch is not at the Beverly Hills Hotel today. Childhood make patterns. Just the amount of effort and detail that
여러분, 그러면은 저는 다 먹고 다시 낄게요. 여전히 먹으면서 말하는 건 쉽지 않군.
Off to our whole childhood house. The family that lives there is extremely private.
다 먹었습니다, 여러분. 생각난 김에 설거지까지 하려고 합니다.
And so much to love to
커피를 다 먹어가지고 요걸 이제 채워 넣을 겁니다. 채워 넣을 커피의 종류는 요겁니다. 이거 뭐라고 써져 있는 거지? 카자? 여기 써 있습니다. 카자라고 써 있어요. 카자. 요거를 뜯어서. 네, 여러분, 저는 이제 잘 준비를 하기 전입니다. 샤워하고 스킨로션 바르고 리스테린까지 한 상태입니다. 지금 시간은 11시 52분이에요. 얼른 자야 돼요. 내일 아침에 또 일찍 일어나야 되기 때문에 얼른 자야 합니다. 내일은 금요일이고요. 금요일은 좀 약간 보상 심리가 다른 날보다 조금 많기 때문에 내일은 또 어떤 맛있는 걸 먹을까 고민이 되는 순간이기도 하지만은 걱정도 되기는 해요. 먹을 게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옵션이 뭘 먹으면 좋을까, 사 먹는 것도 세 끼를 다 사 먹을 수는 없을 텐데 나머지는 뭐 해서 먹을까, 온통 지금 머릿속이 다 먹는 생각뿐이야. 내일 뭐 다른 일정이 없기 때문에, 물론 뭐 지금 코로나 때문에 일정이 있는 게 이상하지만은 그래서 먹는 생각뿐이네요, 저는. 아무튼 그러면 여러분, 목요일 하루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내일 금요일 아침에 일어나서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